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빛고을 광주광역시 광산구 수완지구의 교회를 개척했습니다. 개척교회 목사로서 지역사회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고민하다가 담배꽁초를 줍는 일을 시작하였습니다. 오늘은 그 영상을 잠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담배꽁초를 주울 때 사용하는 집게입니다. 참 유용합니다. 장례식장에서 많이 보이는 집게입니다. 바닥을 보면요, 의외로 담배꽁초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. 여기도 있고요. 예, 여기도 있네요. 생각보다 담배꽁초가 많더라고요. 한 2시간 정도 한 블럭을 줍고 나면 작은 쓰레기 봉투로 한가득 됩니다. 물론 담배꽁초뿐만 아니라 길거리에 떨어져 있는 쓰레기도 줍고 있습니다. 여기도 있네요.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. 한 블럭을 돌면 한 1시간에서 짧게는, 길게는 2시간, 2시간 반 정도를 돌아다니면서 담배꽁초를 줍고 있습니다. 제가 이곳을 기동성 있게 돌아다니기 위해서 구입한 전기 스쿠터입니다. 정부 보조금이 3분의 2 정도 지원돼서요, 한 120만원 정도에 구입했습니다. 1시간 30분 정도 돌았는데요. 쓰레기 봉지가 가득 채워졌습니다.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부피가 있는 쓰레기가 있어서 봉지가 가득 채워진 것 같습니다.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 먼 곳에 먹구름이 끼어 있는데요. 곧 소나기가 쏟아질 것 같습니다. 빨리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저의 애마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전하게 헬멧을 써야 되겠죠? 네, 안전하게 헬멧을 쓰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예, 집에 왔습니다. 이제 쓰레기를 버리고 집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집에 왔습니다. <laughs> 예, 아주 격하게, 아주 격하게 반겨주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희, 그래. 저를 격하게 환영해줬던 우리 집 넷째, 조이입니다. 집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. 이곳은 23층입니다. 조이 뭐해? 조이 뭐해? 조이, 먹는 거 아니야. 주세요.